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가보훈부에서 보도자료로 나온 내용입니다. 이번 보도자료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들이 자가, 그러니까 자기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 특히 집이 조금 오래되었거나 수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이 영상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가보훈부에서 매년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더 많은 가구로 확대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제가 이 보도 자료를 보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국가보훈부에서 보도 자료로 나온 내용입니다. 보도 시점은 2023년 1월 3일 날 배포한 내용입니다. 2024년 국가보훈부 정책 돋보기 더 나은 환경에서 건강한 노후 보내세요. 보훈부 새해 국가유공자 주거환경 개선 1천 가구로 확대. 2024년 주거환경 개선 사업 120억 원 규모로 전년 대비 약 35% 증가. 보훈공단 50억 원 400여 가구, 민간 기관 연계 70억 원 600여 가구 등 총 1000여 가구를 추진. 강정혜 장관 차질 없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추진으로 고령의 국가유공자와 유족분들이 편하고 건강한 노후 보내실 수 있도록 노력. 자, 이게 큰 내용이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국가유공자와 유족들의 쾌적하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새해 대폭 확대된다. 국가보훈부는 3일 새해 중점 사업의 하나로 취약계층 국가유공자 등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지난해 90억 원보다 35% 증가한 120억 원, 1000여 가구를 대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2023년은 860가구에 대한 주거환경 개선이 이루어졌다. 먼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에서 진행하는 나라사랑 행복의 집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는 50억 원이 투입되며 지난해보다 12억 원 증액됐다. 이를 통해 400여 가구 가옥 구조 변경 등 시설 개보수 사업과 안전손잡이 설치, 문턱 제거 등 생활편의 개선 사업이 추진될 예정이다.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사진은, 왼쪽 사진은 수리하기 전 사진이고 오른쪽 알루미늄 샤시로 바뀐 것은 수리가 끝난 후 상태입니다. 이렇게 옛날 집들 이런 식으로 된 거를 이렇게 개조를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화장실이 오래된 화장실 보기도 안 좋죠. 그러나 대부분 오래된 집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 당첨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현대식 화장실로 이렇게 다시 다 개보수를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자, 나머지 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나라사랑 행복한 집 주거환경 개선사업 신청 대상은 국가유공자 및 유족으로 오는 5일부터, 그러니까 1월 5일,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이 오늘부터 18일까지만 전국 27개 지방보훈관서와 6개 보훈병원을 통해 접수할 수 있다. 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번 이 영상은 신청하는 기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18일까지만 신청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자, 나머지 내용 마저 다 설명을 드리고 다시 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후 접수 가구에 대한 현장 실사를 비롯해 주거환경 개선사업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최종 대상자를 선정, 공사를 진행할 계획이다. 민간기관과 연계하여 추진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는 70억 원, 600여 가구를 대상으로 추진된다. 특히 민간 연계 사업은 각 세대 구성원의 특성에 맞게 맞춤형 환경 개선이 이루어진다. 세부적으로 주거성능 개선 외에 에너지 효율 개선과 고령, 장애, 맞춤형 디자인이 적용된 명예를 품은 집, 다자녀 국가유공자 자녀들의 학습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미래드림방 등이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방을 오른쪽 같이 다시 다 시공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사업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카카오뱅크, 대한주택건설협회, 한국주택금융공사, 현대건설기계, 한국해비타트, 굿네이버스 등 많은 기업, 기관 등이 동참할 예정이며 세부 일정 및 주거환경 개선사업 추천 대상자 선정 기준은 관계기관과 협의를 거친 뒤 각 지방보훈관서를 통해 안내할 예정이다.
특히 국가보훈부는 공정한 기준을 통해 추천 대상자를 선정하고 주거환경 개선이 시급한 취약계층 보훈가족들이 우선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전국 27개 지방보훈관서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의 주거환경 개선사업 추천 대상자 선정 지침 가이드라인을 배포했다. 강정혜 국가보훈부 장관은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고령의 국가유공자와 유족분들이 자긍심을 갖고 영예로운 삶을 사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정부는 물론 우리 사회 공동체 모두 몫이라며 올해 예정된 국가유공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조금이라도 더 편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자, 이렇게 하면서 붙임으로 나온 내용은 주거환경 개선사업 명칭 이미지입니다. 이게 보훈공단에서 해년마다 이런 지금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올해는 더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명예를 품은 집, 또 이렇게 해서 로고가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이런 내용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왼쪽 사진은 나무로 되어 있는 유리창문을 갖다가 현대식 알루미늄 샤시로 이렇게 개조한 내용이고, 그 다음 사진은 오래된 부엌에 있는 찬장들을 이렇게 현대식에 맞게끔 또 시공을 개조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아래 사진은 일반적인 방을 이렇게 오른쪽 같이 깔끔하게 보기 쉽게끔 공부할 수 있는 드림 공부 방식으로 이렇게 또 개조한 내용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슨 내용인가 하면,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만약에 내 집이 조금 오래되어서 리노베이션을 다시 해야 된다든지 조금 수리를 해야 된다든지 하는 분들이 분명 많이 계실 겁니다. 도시가 되었든 시골이 되었든 어떤 지역이 되었든 간에 본인이 지금 살고 계시는 그 집, 그런데 그 집이 본인 집을 갖고 계시는 경우에 만약에 본인이 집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내 집이 너무 오래됐다. 그러면 본인이 살고 계시는 보훈지청에다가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가까운 지역에 보훈병원이 있으면 보훈병원에다가 또 신청을 하셔도 되고, 자, 그런데 가장 주의할 점은 이게 1년 내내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아닙니다. 오늘 2024년 1월 5일 오늘부터 18일까지만 신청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 만약에 신청을 했는데 올해 당첨자로 선정이 되지 않았다. 그러면 또 내년 이맘때에 이런 행사가 또 있습니다. 해년마다 이런 행사를 해오기 때문에 그때 또 미리 준비를 해서 신청을 하셔도 되고, 본인들이 집을 갖고 계시면 본인이 판단해서 우리 집은 뭐 깨끗하니까 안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만약에 수리할 내용이 좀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신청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을 해서 담당자들이 현장 실사를 통해서 또 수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수리를 해주기 때문에 본인이 판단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제 영상 보는 분들만이라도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이해를 하시고 신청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집당 보통 1100만원에서 1150만원 정도로 투자를 해서 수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 적은 돈은 아니죠. 적은 돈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거주하고 계시는 집이 조금 오래되고 불편하다 그러면 어디 어디가 불편한지 그런 부위를 사진을 찍어서 갖고 가셔도 되고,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분들은 휴대폰으로 여러 가지를 다 찍어 보십시오. 그리고 지붕 같은 경우도 또 새로 또 바꿔주고 하기 때문에 불편한 부분들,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 그런 부분을 다 찍어서 가까운 보훈지청에 가서 신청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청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우선 이런 정보를 들었기 때문에 꼭 신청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기간이 그렇게 길지를 않습니다. 오늘부터 18일까지입니다. 그러니 그 기간 내에 신청을 하셔가지고 모두 모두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국가보훈부에서 2024년 새해 국가유공자 주거환경 개선과 관련돼서 1천 가구로 확대한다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